이천일 년 프라이드 에프씨 폭군 반데레이 실바와 일본 격투기의 상징 사쿠라바 카즈시가 맞붙는다. 사쿠라바는 낮은 킥과 잽으로 흐름을 조절하려 했지만 반데레이의 돌진 속도는 예상보다 훨씬 빨랐다. 사쿠라바는 takedown을 노리며 반전을 꾀하지만 클린치 상황에 반데레이가 가차없이 무릎을 적중시키며 사쿠라바의 모든 시도를 차단한다. 중반 이후 반데레이는 더욱 거칠게 압박을 이어간다. 사쿠라바는 균형을 되찾으려 했으나 반데레이의 힘과 속도 그것을 허용하지 않는다. 코너에 몰린 사쿠라바는 연속해서 펀치를 허용했고 반데레이의 hammer fist와 knee kick은 더 이상 버티기 어려울 정도로 강력하게 꽂혀 들어갔다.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경기는 사실상 한 방향으로 흘렀다. 결국 주심은 더 이상의 공격을 허용할 수 없다고 판단했고 경기는 중단된다. 이날의 승부는 단순했다. 노련함과 기술로 유명한 사쿠라바였지만 반데레이 실바의 압도적인 공격성, 연타의 무게, 그리고 클린치 상황에서의 무릎 공격이 모든 전략을 덮어버린 것이다. 이 경기는 반데레이 실바가 왜 그 시대를 대표하던 가장